자, after 다른 이제 상황에 다른 질문이 주어져요. 그래서 after losing. 자, after 뒤에 ing가 나왔다는 거는 이 after가 전치사로 쓰였다는 얘기예요. 그죠? After나 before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뭐뭐 전에 뭐뭐 후에, 뭐 before, after 성형외과 이거 많이, 많이 나오잖아요. 얘네는 전치사의 성격도 가지고 있고 모두 접속사의 성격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전치사로 쓰이게 되면 이 뒤에 누가 명사나, 항상 강조하는 거죠. 항상 말을 하지만 전치사 혼자 돌아다니지 않는다고요. 전치사 뒤에 명사나 또는 동명사가 나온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그런데 접속사로 쓰이게 되면 어떻게 나온다? 그렇죠. 주어 동사의 문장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3학년이 되면 분사구문이라는 걸 배우게 되거든요. 그거는 그때는 after나 before 뒤에 ing가 나오는데 동명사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그 부분은 나중에 다시 그때 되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근데 현재 2학년에서 여러분들 나오는 거에 after나 before 뒤에 ing가 나온다 그럼 얘는 뭐다? 그렇죠. 동명사예요. 동명사. 그래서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요. 조금 더 어려운 문법인 그 분사구문에 대해서는 나중에 조금 더 요거 이제 잘 문법, 기초 문법 잘 한 다음에 배우도록 해요. 그래서 losing an important baseball game. 뭘 잃은 후에? 얼핏 보기에 되게 길어서 주어 동사가 있는 게 아닌가? 없죠. 그죠? 자, 뭘 잃은 후에요? 중요한 농구 경기를 잃은 후에. 여기서 잃다라는 것보다는 뭐 진 후에, 그죠? 진 후에 you, 너는 뭐라고 말할 것이냐? You say, 너는 말합니다. 아, we lost again. 아, 또 졌어. 좀 그렇죠? It's all, 전부야. 전부. 이 전부라는 거는 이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전 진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우리가 진 거는 뭐 때문에? Because, because of. 그래서 because와 because of도 어때요? 차이가 있죠. Because는 뭐야? 접속사예요. 접속사. 그래서 주어, 동사가 뒤에 나옵니다. 얘는 접속사야. 그리고 얘는 전치사예요. Because of. 그래서 뒤에는 누가 나와야 돼? 그쵸? 명사나 동명사가 나온다는 얘기예요. 누구 때문에? 너 때문에. 이게 다 너 때문이야. 좀 그렇네요. 그죠? 남을 탓하는 건 사실 굉장히 좋지 않은 그런 성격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무슨 일이건 남을 탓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죠? 같이 경기를 했는데 누군가 좀 더 실수를 했다고 해서 그 직원은 야, 우리 졌어. 야, 우리 또 졌어. 그거 다 너 때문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다. 안 되겠죠? 그러면 B, C 말합니다. 뭐라고? Don't worry. 걱정하지 마.
일단은 위로를 하는 거예요. We did. 우리는 했어. Our best. 그지? 누구누구의 do one's best라는 표현이 뭐냐면 여기서 one's는 누구누구의예요. 뭐 my가 될 수도 있고 your도 될 수 있고 his도 될 수 있어요. 이거는 뭐야? 누구누구의 최선을 다하다라는 표현이에요. 그죠? 우리는 우리의 최선을 다했어. 굉장히 착한 친구네요. We will win. 우리는 이길 것이야. 언제? Next time. 다음번에. 매우 스스로도 위안을 하고 상대방도 위안을 해주는 말이 되겠죠. C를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